친구들 안녕! 동화 읽어주는 김원장의 김숙리 원장님이에요. 오늘은 동생이 생긴 친구의 이야기예요. 자, 어떤 이야기일까? 숑! 네, <laughs> 이 안에는 토끼가 나오는데요. 토끼의 이름은 도트라는 친구예요. 우리 한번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. 내 동생은 늑대. 에이미 다이크맨 글, 자카리아 오호라 그림, 서남희 옮김, 토토북. 토끼네 집 앞에 바구니가 놓여 있었어요. 살그머니 보니 아기 늑대가 있었어요. 모두 깜짝 놀랐지요. 우와, 정말 예쁘구나. 어머, 이제 우리 아기야. <laughs> 엄마 아빠가 속삭였어요. 저 애가 우리를 잡아먹을 거예요. 도트가 말했어요. 엄마 아빠는 아기에게 폭 빠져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지요. 아기 늑대 울피는 소록소록 꿀잠에 들었어요. 얼룩토끼 도트는 말똥말똥 한잠도 못 잤고요. 엄마가 아침밥으로 콩당물을 준 울피는 말끔히 먹었어요. 아이고, 홍당무를 참 좋아하는구나. 우리 아기는 뭐든지 잘 먹어. 아빠가 말했어요. 저것만 먹겠어요? 도트가 끼어들었어요. 아마 우리도 몽땅 잡아먹을 거라고요. 엄마 아빠는 사진 찍는 일에 푹 빠져서 아무 소리도 못 들었지요. 하루는 도트의 친구들이 울피를 보러 왔어요. 울피는 자고 있단다. 엄마가 소곤거렸어요. 우리 아기는 잠도 참 잘 자지. 아빠도 소곤거렸어요. 야야야야야야, 저 애가 우리를 몽땅 잡아먹을지도 몰라. 으악! 친구들이 으악 소리를 쳤어요. 내 말이, 우리 나가서 놀자. 도트는 친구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지요.
그날 울피는 처음으로 잉잉 울었어요. 도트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 소리를 못 들었지요. 도트가 돌아올 때까지 울피는 기다리고 있었어요. 도티가 어딜 가든 울피도 졸졸졸졸 따라다녔어요. 으, 얘가 나한테 침을 뚝뚝 흘려요. 도트가 투덜거렸어요. 아이고, 우리 아기는 침도 잘 흘리네. 아빠는 흐뭇하게 바라보았어요. 아기 늑대 울피는 날이 갈수록 쑥쑥 자랐어요. 먹성도 자꾸자꾸 커져갔지요. 어머나! 홍당무가 하나도 없네? 부엌에서 엄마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얘가 다 먹어버렸어요. 도트가 일렀죠. 도트는 홍당무를 사러 나섰어요. 울피도 따라가고 싶었지요. 어머나, 울피가 도와주려나 봐. 엄마가 말했어요. 아이고, 우리 아기는 잘 도와주지. 아빠가 맞장구 쳤어요. 그게 아니라 얘가, 얘가, 아유 참, 아유 됐어요. 내가 너 지켜볼 거야, 이 말썽꾸러기. 도트가 투덜거렸어요. 울피와 도트는 홍당무 가게로 갔어요. 도트가 가방 가득 홍당무를 담자마자 울피가 입을 와 벌렸어요. 그럴 줄 알았어. 도트가 소리쳤어요. 얌전히 있어. 하지만 울피는 도트를 보고 있던 게 아니었어요. 하하하, 저녁밥이다. 곰이 으르렁대며 울피를 잡아챘어요. 도트는 달아날 수도 있었지만 곰을 향해 와다다다닥 달려들었어요. 야, 개를 당장 놔! 도트가 불끈 화를 냈어요. 안 그러면 내가 널 확 잡아먹을 거야! 토끼가 곰을 잡아먹는 게 말이 돼? 곰이 눈을 껌뻑 거렸어요. 난 무지 배가 고픈 토끼거든! 도트가 소리쳤어요. 나를 어떻게 잡아먹으려고? 곰이 되물었어요. 네 발가락부터 야금야금 먹어주겠다. 도트가 말했어요. 우와, 살려줘요!
곰이 소리 질렀어요. 토끼가 날 잡아먹으려고 해요. 우와, 우와, 우와. 곰이 달아나자 도트는 휴 하고 마음을 놓았어요. 이제 괜찮아, 도트가 말했어요. 그때 울피가 와라 달려들었어요. 내 동생 울피야, 이제 집에 가서 밥 먹자. 동생 있는 친구 손! <laughs> 네. 동생이 혹시 늑대처럼 느껴진 적 있었나요? 우리 친구들도? 왜 늑대처럼 느껴졌을까? 오늘은 왜 동생이 늑대처럼 느껴졌었는지, 그리고 늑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걸로 느껴졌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? 친구들 안녕!